오늘은 인생의 가뭄을 끝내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원치 않은 가뭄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자연적인 가뭄도 있지만 우리의 삶에 인생의 가뭄이 찾아올 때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할 때에 바라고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면 좋겠지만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이라 할지라도 그 결과가 좋게 난다든지 어떤 성과를 낸다든지 그러면은 결론적으로는 좋은 결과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내가 원하지 않은 방향으로 갔는데 결국 가뭄과 같은 결과를 만나게 되었다라고 한다면 후회가 되고 왜 이런 일이 내게 일어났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게 되지요. 그런데 그 가뭄에는 무언가 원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행동의 모든 결과들은 다 원인이 있는 것이죠. 어딘가부터 잘못된 것이 있고 무엇인가부터 시작점이 틀어진 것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인데, 그래서 그 원인만 잘 안다면, 그래서 그것만 고친다면 우리의 인생의 그 가뭄도 끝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혹시 오늘 예배드리시는 분 중에서 정말 내 인생은 아직도 가뭄이 계속 이어지고 있구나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을 잘 들으시고 이 말씀을 삶에 적용하셔서 가뭄을 속히 끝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아합 왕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아합은 북이스라엘의 7번째 왕입니다. 이 아합 왕은 얼마나 악한지 그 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왕으로 유명했습니다. 그 아내 이세벨과 함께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에서 바알의 신상을 세우고 목상을 세우고 그러면서 너무너무 우상숭배를 열심히 한 터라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 선지자를 그에게로 보내셨습니다. 그러고서 열왕기상 17장 1절에서 이렇게 경고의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아니하리라. 아멘. 당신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도록 바알에게 절하게 하고 그렇게 우상을 숭배하게 하였기 때문에 이 땅에 더 이상 비가 내리지 않고 이슬도 맺히지 않게 할 것이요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엘리야의 이 말을 들은 아합은 조금 비웃었습니다. 도대체 저자가 누군데 이런 소리를 하나 하는 생각을 했죠. 그때까지만 해도 엘리야는 무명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3년이나 비가 계속 오지 않자 그 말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의 블랙리스트가 되었고 이 엘리야를 어떻게 해서든지 잡아서 죽이고자 하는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를 찾아서 혈안이 되어 있을 그때가 오늘 본문이 기록된 내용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에게 비를 내리지 않으셨을까요? 당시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비를 내리는 존재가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이라고 믿었습니다. 바알은 농경의 신으로서 하늘에서 비를 내리는 신이다라고 생각을 해왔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고 바알을 믿고 바알에게 절하여 하늘에서 비를 내리게끔 그렇게 간절하게 구하는 그 모습을 하나님이 보시고, 비를 내리는 이는 바알이 아니라 바로 나 여호와 하나님이니라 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가뭄을 허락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우상으로 섬기며 그것으로 인하여서 나의 필요를 채우려고 한다면 하나님은 그것으로부터 나를 끊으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내가 물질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물질의 공급원을 끊으십니다. 왜냐하면 너에게 물질을 공급하는 이는 직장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너의 재주와 능력도 아니라 나 여호와이니라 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죠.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 있는 수많은 그 문제의 해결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 문제의 근원을 하나님께 나아가 찾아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얻으면 해결이 될 텐데, 내 인생의 가뭄의 문제가 해결이 될 텐데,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게 구하고 찾고 해결하려다 보다 보니까 그 문제가 오히려 해결이 안 되는 것들이죠. 하나님은 바알이라는 신에 대한 환상을 깨뜨리시기 위해서 가뭄을 허락하셨습니다. 그것도 3년 6개월이나 계속 가뭄이 지속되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가뭄의 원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 숭배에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보다 비를 더 의지하면 하나님은 비를 끊으십니다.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의지하면 물질을 끊으십니다. 하나님보다 취미생활을 더 좋아하면 취미생활을 끊으십니다. 무엇이든지 하나님보다 더 구하는 것들, 직장이나 돈이나 안정된 삶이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바라는 것, 하나님께서 끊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우상을 삼은 그것 때문에 더 이상 복을 내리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에 주객이 전도되지 않도록, 우선순위가 바뀌지 않도록 근신하면서 나의 모습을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됩니다. 내가 혹시라도 살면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좋아하는 것이 있진 않은가? 그것이 내 마음 보좌의 주인의 자리에 앉아있진 않는가라는 것을 돌아보아야 된다는 거죠. 직장인들은 내 삶의 공급처가 직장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믿고 하나님만 섬기고, 물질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할 때에는 그 물질로 인하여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해결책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가뭄을 끝내주신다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잠언 13장 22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을 선하게 믿은 사람의 재물은 자자손손 하나님께서 내려주시지만은 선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지 않은 재물은 오히려 하나님의 사람들, 선한 사람들에게로 돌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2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선한 사람의 유산은, 아멘. 표준새 번역으로 읽어봤는데요. 그렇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아무리 많이 내 재물을 쌓아놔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사용하지 않고 그 물질이 우상이 되어버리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에게로 돌려보낸다는 거예요. 내가 그동안 수고했던 것이 아무런 그런 헛수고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물질을 사용하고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을 기쁘게 할 때, 그때에 내 삶에 꼬인 문제가 해결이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내 삶은 균형 있는 삶이 되고 내 삶은 점차 평안을 찾게 되고 내 삶의 가뭄은 끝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가뭄은 무엇입니까? 그 가뭄을 해결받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인생의 가뭄을 끝내려면 결정해야 합니다. 누가 참 하나님이신지 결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결단해야 됩니다. 더 이상 나를 또 내 마음을 빼앗아가는 그것으로부터 끌려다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본문의 인생들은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면서도 바알을 쫓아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알이 내린다고 하는 그 비, 그것을 끊어버리신 것이죠. 황폐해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택함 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않는다면, 그러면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누리지 못하고 우리 삶의 어려움과 가뭄이 찾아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할 때에 만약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인생의 가뭄이 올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위기를 맞았을 때 누구를 찾아가십니까? 사람을 찾아갑니까? 은행을 찾아갑니까? 아니면 무엇을 찾아가십니까? 하나님보다 더 좋고 하나님보다 더 기쁨을 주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그것이 바로 나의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이 울적하고 힘들 때에 여러분 누굴 찾아가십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십니까? 아니면 세상의 음악을 듣습니까? 아니면 사람들을 만나서 잔을 기울이십니까? 누구에게 위로를 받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그 어떤 것에도 위로를 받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위로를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몇 가지 질문을 화면을 통해 드릴 텐데요. 여러분, 이 질문을 보시면서 여러분 스스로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여러분, 첫 번째 질문 볼까요? 내가 지금 가장 많은 소망을 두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소망은 바라고 기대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에게 바라고 누구에게 기대고 있는가? 물질인가, 직장인가, 사람인가? 사람 중에서는 자녀인가, 아니면 부모님인가, 배우자인가? 여러분, 우리가 가장 많은 소망을 두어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질문을 보겠습니다. 내가 요즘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은 무엇인가? 여러분, 시간을 가장 많이 보낸다는 것은 그것을 가장 많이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할 때에 가장 행복하고 좋은 곳인데 하나님과 함께 있는 시간보다 더 좋고 더 행복하다면 그것은 신앙인으로서의 뭔가 잘못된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요, 내가 평소에 무엇을 위해 물질을 사용하는가입니다. 여러분, 물질이 가는 곳에 내 마음도 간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일에는 인색하면서 가족이나 친구를 위해서는 아낌없이 물질을 사용한다면, 그리고 꼭 사고 싶은 그것을 위해 돈을 모으면서 매여 있다면 그것이 과연 믿음의 성도의 모습일까요? 네 번째 질문은요, 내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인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언가를 두려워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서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번째 질문이요. 네 번째 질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식하지 않고 하나님으로 믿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그러면 우리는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온전히 믿으면 어떤 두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것이죠. 다섯 번째 질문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돈이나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가? 여러분, 내 마음의 보좌에 앉으셔야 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자리에 대신 차지하려 하는 것들 중에 돈과 사람이 강력합니다. 돈이나 사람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할 만한 그런 우리의 마음을 빼앗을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그것들은 하나님이 앉으셔야 할 자리에, 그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보다 더 높은 자리에 앉으려 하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 갑니다. 우리는 하나님보다 그것을 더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질문은요, 나는 평소에 누구의 인정을 받고 싶어 하는가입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보다 사람의 인정을 더 받고 싶어 한다면 내 신앙은 온전한 신앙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른 길을 걸어가는 신앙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6가지의 이 질문에 대하여서 여러분 스스로에게 어떤 점수를 주실 수 있겠습니까? 이 질문들을 보면서 나는 내 신앙의 지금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에게 있는가? 세상에게 있는가? 물질에게 있는가? 여러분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의 대상들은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나 다른 어떤 것, 그것이 하나님보다 다른 어떤 것을 더 사랑하는 그것이 바로 우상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더 많은 소망과 열정을 두고 있다면 그것 또한 우상이라는 겁니다. 하나님보다 그것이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다, 해결해 줄 것이다 라고 믿고 있다면 그것이 곧 우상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보다 그것을 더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내 인생에 가뭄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 가뭄을 끝내기 위해서는 아까 6가지 질문을 생각하면서 끊어야 할 것은 끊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가뭄을 끝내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요? 첫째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비를 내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것은 당연한 것인데 그것을 하나님이 아닌 바알이 내리는 것이라고 믿는 것은 잘못된 것이죠. 내 삶의 물질의 공급과 또 나의 삶의 모든 건강과 그 모든 근원은, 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 이건 당연한 것인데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것처럼, 하나님이 하늘에서 비를 주시는 것처럼 당연한 것인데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얻는다고 생각을 할 때 그것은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실수하는 모습들과 똑같은 모습을 우리가 범하고 있다는 것이죠. 돈이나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라고 결단하고 사람의 칭찬보다 하나님의 인정을 더 받기를 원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의 가뭄이 끝납니다. 그러나 생각만으로 또 마음만으로 인생의 가뭄을 끝낼 수는 없습니다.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겨야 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해야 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십시오. 오늘 본문이 기록될 당시 이스라엘은 3년 6개월 동안 비가 안 와서 그 땅의 기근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했습니다. 열왕기상 18장 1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아멘. 엘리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아합에게 전한 후 바로 기도하러 갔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은 기도합니다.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더욱 열심히 기도합니다. 구원받고 택함받은 성도는 기도합니다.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만약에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기도를 하지 않는다? 그것은 하나님을 기만하는 행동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하시고자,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시고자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권한을, 능력을, 은혜를, 기회를 주셨음에도 기도하지 않는다? 그것은 하나님을 기만하는 행동이에요. 여러분, 만약에 엘리야가 기도하지 않았다면 비가 올까요, 안 올까요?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겠다라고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아합에게 가서 비가 올 것이니 속히 준비하시오라고 얘기하고 엘리야는 기도하러 갔는데, 만약에 엘리야가 기도하지 않았다면 비가 올까요, 안 올까요? 비가 올 것 같다 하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비가 안 올 것 같다 하는 손 들어보세요. 엘리야가 기도하지 않아도 비는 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기로 약속하셨기 때문에 비가 내릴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엘리야에게 있는 거예요. 엘리야가 만약에 기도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약속하셨다고 그 말씀만 믿고 기도하지 않았다면 비는 오겠지만 그 이후에 엘리야는 하나님께 쓰임을 받지 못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기만했으니까요. 여러분, 택함받은 성도라 그래서 기도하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말은 성립되지 않습니다. 가끔 기도 무용론자들이 그런 말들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시는데 뭐하러 기도하나? 이 말은 굉장히 믿음이 좋은 말 같지만 굉장히 어리석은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7장 7절 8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같이 읽어볼게요. 우리 마태복음 7장 7절 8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말씀하셨어요. 믿지 않는 사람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믿는 우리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것을 내 삶의 현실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구해야 되고 찾아야 되고 문을 두드려야 됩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야가 기도하지 않았다고 해서 비가 안 오는 것은 아닙니다. 비는 옵니다. 그러나 엘리야에게 그 다음의 사역을 하나님께서 맡기진 않으실 겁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사역을 맡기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참 재미있는 상황이에요. 본문 41절을 보면은 엘리야는 아합에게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라고 말하죠. 그것은 이 아합을 조롱하는 겁니다. 아합, 당신이 믿는 바알 신이 비를 내려준다고 당신 믿으면서 산으로 올라가죠. 그러나 당신이 믿는 바알이 비를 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비를 내리시는 거예요. 하늘은 쨍쨍하고 햇빛은 가득하고 그리고 비 한 방울 내릴 징조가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큰 비를 내리신다고 말씀하셨으니 당신은 속히 내려가시오라고 조롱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그 이야기를 하는 이 엘리야도 마음 한편에서는 비가 올까 하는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하늘이 너무 맑고 햇빛이 쨍쨍하니까. 그런데도 이 엘리야가 담대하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을 주셨고 그는 큰 비의 소리를 들었고 그리고 또 기도하기 위하여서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가 그의 마음을 확신으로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의 믿음의 행위, 그의 믿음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일들을 허락하시는데 그 놀라운 믿음의 역사는 점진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엘리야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성도들은 그 약속을 받았다고 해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약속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기도를 해야 됩니다. 행동으로 옮겨야 됩니다. 그래야 내 삶의 가뭄이 끝나게 되는 거죠. 세 번째로 인생의 가뭄을 끝내기를 원하는 분들은 포기하지 않는 간절한 기도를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따라 하시겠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간절한 기도를 드립시다. 아멘. 엘리야의 기도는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인생의 가뭄을 끝내기 위한 기도는 설렁설렁한 기도가 아니라 간절하게 드리는 기도여야 되는 거예요. 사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입니다. 그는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우리와 똑같이 실수했고 연약했고 방황했습니다. 그의 인생은 롤러코스터 같아서 올라갈 때에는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내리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행하기도 하였지만은 떨어질 때는 로뎀나무 밑에서 죽기를 간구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들과 별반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차이가 있다는 것은 그의 기도는 간절했고 그는 포기하지 않고 기도했다라는 것이에요. 그가 능력의 선지자가 된 것은 간절한 기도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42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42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머리를 무릎 사이에 넣고. 아멘.
무릎 사이에 얼굴을 넣고 기도했다는 것은 간절하게 기도했다는 것이에요. 얼마나 하나님께 간절하게 허리를 굽혀 기도하고 기도했으면 그 머리가 무릎 사이로 들어갔겠습니까? 하나님께 간절하게 간절하게 기도하였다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기도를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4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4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7번까지 다시 가라. 아멘. 엘리야의 사환에게 어떤 비가 올 징조가 보이느냐라고 물어봤는데 아무 징조도 보이지 않는데요. 그래서 한 번 더 보내고 한 번 더 보내고 그렇게 6번을 보냈는데도 아무런 징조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자 7번째 돼서 다시 가봐라 라고 이야기했더니 그 사환이 이야기하는 것이 바다 저쪽에서 손에 크기만한 구름이, 작은 구름이 떠올랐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 작은 구름이 큰 비를 가져올 구름이라는 것을 엘리야는 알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7번 기도했다는 그 숫자의 의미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끊임없이 포기하지 않고 기도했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때에 한 번, 두 번 기도하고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으니까 포기하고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가 보네 하고 중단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기도 이제는 더 이상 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작은 실패에 주저앉지 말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그때까지 간절하게 기도를 해야 되겠지요. 내 눈앞에 그 작은 손바닥만한 크기의 구름만 보여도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캐치해낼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응답이 없다고 중단하지 마십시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더 열심히 기도하십시오. 그래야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내 삶의 가뭄을 끝낼 수가 있습니다. 간절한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의 삶에 이 가뭄과 같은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그래도 기도해야 돼요. 그래도 간절하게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나타난 징조가 작은 구름이라 할지라도 실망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작은 구름을 보면서 큰 비가 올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어떤 작은 징조를 보여주셨어요. 그 작은 징조를 보여주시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큰 구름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예배 찬양이 뜨거웠죠? 우리 앞에 태국 단교 선교팀 팀원들이 많이 과반수 차지하시잖아요. 우리 목사님도 그렇고 태국에서 한 주간 동안 사역하시고 성령 충만해가지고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또 저도 증거하고 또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 찬양도 하고 우리 장로님도 기도하시고 뭔가 다르지 않습니까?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가요?
하나님께서 이런 작은 구름의 징조를 이렇게 보여주시면은 그것을 볼 때 우리는 하나님의 큰 부흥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작은 구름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날 때가 있어요. 우리가 사업을 할 때에도 그 작은 구름이 떠올라서 보일 때가 있는데 엘리야와 같은 눈을 가지고 있으면 그 작은 구름이 큰 부흥의 비로 보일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으면 그 작은 구름이 아무런 가치 있는 것을 여기지 않는 거죠. 하나님, 저는 큰 비를 원했는데 왜 이렇게 작은 구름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거 가지고 제가 뭘 하라고요? 하고 하나님께 원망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그 작은 구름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높은 산을 올라가려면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것이지 위에 뚝 떨어지는 거 아닙니다. 먼 길을 가려고 그러면 바로 지금 출발하는 것이지 그 먼 곳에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100가지를 얻으려면 1부터 시작하는 것이지 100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점진적인 것입니다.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의 신앙이 티끌모아 태산이고 우리의 영성도 그렇고 우리의 물질도 그렇고 우리의 건강도 다 똑같은 것입니다. 작은 구름이 징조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엘리야는 작은 구름을 통해서 큰 비가 내릴 것을 미리 보았습니다. 적은 가능성, 그것이 적은 징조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주셨다면 큰 놀라운 비전과 하나님의 성취임을 알고 그것을 붙잡는 사람이 비전의 사람이고 비전의 눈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런 믿음으로 인생의 가뭄을 끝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들 중에 내가 보기에 작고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이는 일들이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네 시작은 미약하나 네 나중은 창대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내게 있는 그 작은 구름 소홀히 하지 말고, 우리 교회의 작은 구름 소홀히 하지 말고, 우리 구역의 우리 선교회에 우리 직장의 작은 구름, 내 마음에 있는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 소홀히 하지 말고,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큰 역사를 이루실 것을 우리는 기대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엘리야는 큰 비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영의 귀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41절에 분명히 아합에게 큰 비의 소리를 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과는 별도예요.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말씀은 이미 들은 말씀이고, 그 말씀을 듣고 엘리야도 하나님께서 내리신 큰 비의 소리를 이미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아합에게 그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합에게 당당히 나아가서 큰 비의 소리가 있고 비가 이제 내릴 거니까 올라가 보세요. 뭐 비가 오나 안 오나 그렇게 조롱조롱했죠.
그리고 사환에게 이제 비가 곧 올 테니 빨리 마차를 꾸려가지고 밑으로 내려가시오. 안 그러면 큰 낭패를 당할 것이요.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비가 안 오고 하늘은 햇빛이 쨍쨍한데 말이죠. 이미 큰 비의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그는 그렇게 확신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아합 앞에서 그렇게 자신만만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비를 주신다는 약속과 더불어 자신이 큰 비의 소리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다만 현실에 나타나지 않았을 뿐이지 이미 비는 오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도 큰 비의 소리를 나의 영적 가뭄 중에 들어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의 상황과 형편이 정말 가뭄이고 기근이고 어려운 상황이라 하더라도 여러분은 지금 이 상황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응답해 주시고 놀라운 일들을 기적을 행하시는 그것을 미리 눈으로 보시고 귀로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함으로 우리가 그것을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알 수 없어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말씀하셨는데 구하지도 않고 찾지도 않고 두드리지도 않으면은 하나님의 역사를 어떻게 볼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이루실 것이라는 그런 막연한 기대감, 그런 것은 신앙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 기대감이 하나님을 향한 열심히 간절히 적극적으로 기도하는 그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큰 비의 소리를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작은 구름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징조가 일어나는 것을 눈으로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그 말씀을 잊지 마시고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우리들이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의 귀를 열어서 큰 비의 소리를 듣고 영의 눈을 열어서 내게 보여주시는 작은 구름이 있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작은 구름이 일어나면 그것이 큰 축복의 소나기로 내려져서 내 삶의 가뭄이 끝난다, 내 인생의 가뭄은 드디어 끝났다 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내 인생의 가뭄은 끝났다. 축복의 소나기가 쏟아진다. 아멘. 이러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